나를 알기 위해 나에게 던지는 세 가지 질문. 인생은 자기 자신을 탐험하는 여정과 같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다양한 경험을 하며 살아가지만 정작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는 얼마나 깊이 알고 있을까요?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자신에게 질문을 던질 시간조차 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만족스럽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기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나를 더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 자신에게 던져볼 세 가지 질문을 소개합니다. 이 질문들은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진정한 만족을 찾아가는 데 소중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첫째, 나는 무엇에 가장 큰 기쁨을 느끼는가? 무엇이 나를 설레게 하는가? 우리는 흔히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사회적 기대, 직업적 의무, 경제적 필요성 등 외부의 요구에 따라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배분하곤 하지요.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질문은 무엇이 나를 설레게 하는가입니다. 어떤 활동을 할 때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하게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샘솟는 기쁨을 느끼는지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어쩌면 그것은 어릴 적 즐겨 그리던 그림일 수도 있고, 주말마다 떠나는 자연 속에서의 캠핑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을 탐구하는 것, 타인을 돕는 활동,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쁨의 원천은 단순히 취미를 넘어 자신의 핵심 가치와 내재적 동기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상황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언제 가장 행복했나요? 그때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돈이나 시간의 제약 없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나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나는 어떤 역할을 하고 무엇을 할 때 가장 즐거움을 느끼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은 자신의 열정을 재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삶의 방향이 불분명할 때 무엇이 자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지를 아는 것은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둘째, 나는 무엇에 가장 큰 좌절과 어려움을 느끼는가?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는가? 자신이 무엇에 기쁨을 느끼는지 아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 자신을 좌절시키고 힘들게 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부정적인 감정이나 경험을 피하려 하지만 이러한 순간들 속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자신을 힘들게 하는 상황, 자신이 반복적으로 겪는 어려움, 그리고 그때 느끼는 감정들을 솔직하게 들여다보세요.
어쩌면 당신은 불공정한 상황에서 크게 분노를 느끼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혹은 다른 사람과의 깊은 유대감이 형성되지 않을 때 외로움과 무력감을 느끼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반복적인 실패 속에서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을 경험하거나 타인의 비판에 유독 민민하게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좌절의 순간들은 자신의 취약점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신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견딜 수 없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 됩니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언제 가장 힘들거나 좌절감을 느꼈나요? 그때 어떤 상황이었고 어떤 감정이 들었나요? 어떤 종류의 사람들과 소통하거나 특정 상황에 부닥치는 것을 가장 피하고 싶나요? 왜 그런가요? 당신이 가장 바꾸고 싶다고 생각하는 자신의 특성이나 습관은 무엇인가요? 좌절과 어려움을 인지하는 것은 약점을 보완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나아가 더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는 기회가 됩니다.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을 정확히 알아야만 그것에게서 벗어나거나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셋째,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궁극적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리고 죽음을 앞둔 순간 어떤 삶을 살았다고 자신에게 말하고 싶은가? 이 질문은 단기적인 목표나 성과를 넘어 자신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이상적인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고 그 모습이 되기 위해 어떤 노력과 변화가 필요한지 생각해 보세요. 이는 단순히 직업적 성공이나 재정적 풍요를 넘어 자신이 어떤 인격을 갖추고 어떤 관계를 맺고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싶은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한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당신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인가요? 그들의 어떤 점을 닮고 싶은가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 당신의 삶은 어떤 모습이기를 바라나요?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당신이 세상을 떠났을 때 사람들이 당신을 어떤 사람으로 기억해 주기를 바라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당신의 삶에 목적의식을 부여하고 매일의 선택에 의미를 더해줍니다. 이상적인 자신의 모습이 명확할수록 현재의 당신이 나아가야 할 길도 더욱 선명해질 것입니다. 이 비전은 어려운 순간에도 당신을 지탱해주는 강력한 내적 동기가 됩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은 한번 답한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이 변화하고 성장함에 따라 이 질문들에 대한 답 또한 계속해서 진화할 것입니다. 주기적으로 자신에게 이 질문들을 던지고 솔직하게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쩌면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자신의 새로운 면을 발견하거나 오랜 꿈을 다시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은 삶의 가장 큰 도전이자 가장 큰 보상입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 자신 안의 무한한 잠재력을 깨닫고 더욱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삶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응원합니다.